여기 착륙하자.
뭐 갈 수 있나?
여기가 착륙하기 괜찮아 보이는군. 전투가 기다리고 있다.
음, 안 될 것 같구만. 안쪽으로 들어가지 뭐. 바로 앞이네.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무기가 필요해.
링 안으로 들어왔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믿음의 힘이다.
퍼스트 블러드다.
축복을 내려주셨군. 복제기가 내려온다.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적을 처단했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어, 잠만!
자연의 힘을 불러낸다.
뛰어야겠는걸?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초대 보냈어.
장전 중. 적을 제거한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저 새끼들 잡아야 돼. 이 층에 있다.
제 시야의 축복을. 공격받고 있어.
어? 나 혼자 있냐?
쓰러졌다.
Y 어디 있냐?
빨리 와줘.
아크스타 공격. 이제
한 명 누웠어, 한 명 누웠어. 라스트 한 명, 라스트 한 명.
그래 이게
오케이. 아, 뭐야. 오케이. 나, 내 거 좀 먹어줘.
방금대로 우리 팀원 배너를 찾았어.
초대 받 받았어?
받았는데 아직 런 멀티플레이어 들어간 중이야. 이게 멀티플레이어 들어가야 받아져.
이거 내 시체 남겨둬.
다시 보낼게.
어, 예. 잠깐만. 얘 왜 이래?
와, 너 빨간색이야?
아, 됐다, 됐다. 이제 받아질 거야.
또 걸렸다.
된 거지?
포탈 설치한다.
좆됐는데?
어, 됐어.
포탈이 준비됐다.
응.
잠깐. 치료 중이다.
안돼, 내리지 마! 나 죽는다고!
링이 바로 근처에.
나 타이탄 불렀다.
포털 설치한다.
오케이. 나 없어, 타이탄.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다섯 명이네.
자연의 힘을 끌어낸다.
개방.
포탈이 준비됐다.
전투 중이다.
아, 나도 타이탄 생겼는데 한 명 레이저 에너지
장전 중.
링이 멀지 않아. 삼십 초 남았다.
지금 뺄게요. 저.
너 뒤에다 설치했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장전 중. 다른 팀이 우리를 공격한다. 세열 수류탄 투척. 제 시야의 축복을. 장전 중.
링까지 십 초. 그나마 거리가 가까워서 다행이야.
아, 타이탄 진짜 에바잖아.
적을 제거했다.
잡았다. 내 구역 감시 중.
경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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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탄!
멋진 처치였어.
없어!
이쪽으로 옮기자.
위에 있다고?
링이 움직인다.
아.
서둘러.
알고고 쓰는 애가 경탄이 없어!
아! 알고 갔는데.
이제 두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넌 채로 가야지, 그러면. 어떻게 하겠나?
사격한다. 장전 중.
상대 타이탄 하나 터뜨렸어요.
이쪽으로 위치를 바꾸자.
어허.
어.
적과 전투한다. 공격받고 있어.
아, 진짜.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손 진짜 너무 세다, 손.
아씨.
어, 야, 야, 저 너무 아파.
훌륭하군. 마지막 팀을 해치웠어. 한 군데나 잠시 쉴드를 충전하겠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천천히, 천천히.
공격받 조우했다.
쟤네 절벽 쪽에서 그거 하고 있다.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다.
저기 저기 보인다.
나.
치료 중이다.
일 분이다. 링은 그리 멀지 않아. 장전 중.
응.
아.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뭐야, 여기 안에 있네. 레이스 포탈 만들어주면 좋은데?
링이 그리 멀지 않아. 사십오 초 남았다.
와, 나.
근데 원 잘 보면은 이거 우리가 이기겠는데? 어, 그럼, 어, 그럼 니 쪽으로 빼봐.
공격받고 있다. Phase 개시.
나온다, 나온다. 쏴, 쏴, 쏴.
장전 중.
장전.
이동 중. 발각된다.
타이탄 입니다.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적을 쓰러뜨렸다.
아,
장전 중.
장전 중. 공격받고 있다.
이쪽으로 가보자.
총에 맞았다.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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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장전 중.
장전 중.
링이 축소됩니다.
우리 우리 그 돈이 처형.
어.
당하는 중.
누웠어?
목표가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나왔다. 오케이!
덤벼봐.
나이스.
아, 야, 원형, 가운데 있는 원형 벌써 시간이 한 번 못해서 깔짝깔짝거리면서.